자, 이제 우리는 이 글자부터 우리는 해석을 하나 보자. 글자부터 우리는 먼저 해석을 하고, 우리가 뭐 다른 체질론이 어떻는지 비교도 하고, 틀렸으면 틀렸다고 공격도 하고, 고치라고 하고, 내가 잘못된 게 있으면 내가 그것을 받아들여야 되고, 그치? 그렇죠. 내가 뭐 이 침 놓을 것도 아니고 내가 치료할 것도 아니지만은 이것을 자기들이 접목을 해갖고, 안타까운 거는 어떻게 해요? 안타까운 것은 이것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다. 자, 그러면 오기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지금 인간의 체질은 오장육부라고 들었지? 그렇게 믿고 있지? 백과사전에 그렇게 돼 있지? 그러면 오장육부 맞나? 육부는 어디 있노? 여섯 개째.
한 개는 형체가 없다.
없는 것을 있다고 이야기하면 이게 맞는 거가. 자, 예를 들어 체질을 하기 전에, 자, 오장육부다. 우리 백과사전에도 있대 이 말이야. 이 오장육부가 있는데 육부는 어디 있나 거다. 어디 있을까요? 아, 전부 다 오늘 완전히, 완전히 답을 안 한다. 전부 다 내 보면 이게 입는 사람들 대부분이 그쪽 분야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입 싹 다물어 본대. 자, 오장육부라고 이야기했으면 육부, 뭐 오장육부 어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뭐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 어디 있다고 이야기해. 그거 없는 걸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 이거는 우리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아, 말 안 해요. 오늘 또 하, 하, 할 거면. <laughs>
둘 중에 하나는 총칭해서 보는 거죠.
응? 안 맞으면 갖다 낑구기 위해서 그 한 개 만들어 놔 기가?
이 총칭해서 보는 거지.
저주는 우리는 신체적으로, 신체적인 그 목적이 있다 하면, 그제? 실제 목적에도 뭐 없는 거는 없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하면 오장 오부밖에 없다. 그죠? 그런데 오장과 오부의 차이는 뭘까?
오장은 막힌 기고 오부는 구멍이 나간다.
자, 오장은, 오장은 막혀 있는 것이고 오부는 뚫려 있는 것이다. 그걸 우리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나? 자, 여기서 우리가 오장 오기를 하는 것은, 자, 오장과 오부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 것이다. 첫 번째 차이는, 오장과 오부의 결정 첫 번째 차이는 오장은 없으면 사람이 살 수가 없다.
죽는 거다. 그러면 오장이 탈나면 빨리 죽게 되는 것이다. 오장이 없다면 못 산다. 그런데 오부가 없다, 오부 중에서 한 개 없는 거는 산다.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부분들은 아니다. 그런데 두 번째는, 자, 오장에는 좌우지간 힘이 있다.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소화를 시키고 자기가 속도로 작, 작용을 하고 있는 것이다. 스스로, 스스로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는 오장이고, 오부는 어떻게 해요? 자기 혼자의 독단적으로는 이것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장에 사용되는 장자는 무슨 장가?
장기장,
자, 그러면 오부에 들어있는 장자는 무슨 장?
장기부,
자, 그러면 오장에 들어있는 것은 장기 장자예요. 맞아요. 오부에 들어가 있는 장자들은 전부 다 창자장자다.
장자장자.
그러면 아까 저게 맞다 이 말이야. 뚫혀 있는 거다. 연결되어 있는 거야. 이 통하는 것이야. 오부는 통하는 것이고, 오장은 어떻게 여기서 기능을 생성, 기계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오부에는 특별한 에너지가 없다. 자기 혼자만으로는 기능을 하지, 수행을 하지 못하는 것이고, 오장은 자기가 스스로 뭔가 에너지를, 효소를 만들어내고 작동을 하고 움직이고 이렇게 뭐 교환을 하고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이 오장이다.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풀 때 오부는 필요 없는 것이다. 실질적으로는 그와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이지만은 이것은 필요 없다. 그러면 오기 한 것은 오장이 가지고 있는 오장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우리는 말한다. 이것이 바로 우리는 기다. 오장에는 장기가 가지고 있는 기운이라는 것이다. 장기가 가지고 있는 기운. 자, 이것이 우리는 어떻게 항상 균형을 이루고 있으면서 우리는 살아간다는 거다. 균형을 이루면서. 자, 이것이 모자라면 이것이 보충을 하고, 이것이 모자라면 이것이 보충을, 항상 균형을 이루면서 있는데, 이 균형이 타고난 이 기능들이 균형을 깨면 병이 생기는 거다. 일단 문제는 이 에너지들이, 이 에너지가 어떻게 이 바란스를 이루고 있는데, 이것이 깨지게 되게 되면 우리는 병이 우리는 시작된다는 거다. 병이. 자, 기계가 잘 돌아가고 있는데 돌아갈 때는 별 문제가 없는데 이것이 한쪽이 깨지고 기능이 떨어지고 이 기운이 없어지게 되면 이때부터는 우리는 병을 만들어내기 시작하는 것이 우리 인체의 그거다. 인체. 자, 그러면 우리는 이때까지 오장 오부 열심히 했는데 아직까지도 우리는 육부, 오장 육부 해가지고 막 텔레비스도 엄청나게 한다. 나 그거 보고 되면 어제 보게 되네 꼭꼭하다.
근데 육부의 개념을 박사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우리가 귀신 세계를 인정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 그 세계라고 보시면 육부는 이 인체 귀신에 해당되는 그 부분을 이제 발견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신, 나옵니다.
아, 그렇게 여기서 장애는 없이 남아있는 것이야.
예.
그런데 그것을 우리는 완벽하게 풀어야 된다. 그런 말은 의학적인 관점에서는 안 되는 거지.
그게 그거는 이제 학문적으로 육기, 오운 육기를 풀면 풍한사 조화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 육부가 맞긴 맞습니다.
음. 아, 그거는 오운육기요.
근데 보이지 않는다는 거지.
그거는 오운육기가, 오운육기로 했을 때,
예.
비는 것만 하자, 이거.
그렇게 오운육기는 그 한약이 아니잖아. 오운육기는 한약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제외로 하고. 그래서 이 오기, 오기론에서, 오기 체질에서는 그게 잘못된 것을 전부 다 풀어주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예요.
비는 것만 하자고.
누가 누기 맞다 안 맞다를 떠나서. 자, 없는 거는 없는 거야. 뭐 없는 걸 있다고 이야기하면 이거는 아니다는 거다. 선생님, 없는 건 없는 거다, 그치? 없는 걸 있다고 주장하면 우리는, 자, 그래서 이것이 뭐 오육기가 되든 뭐 오장육부가 되든 상관없이 없는 거는 없는 것이고 있는 것은 있는, 그것이 과학이고 우리가 현실이지, 그죠? 이것을 우리는 지금부터 푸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바란스가, 이 에너지가 바란스가 이루어져 있어서 움직이게 되는데 이 움직이는 것이 깨지게 되게 되면 우리는 병이 생긴다는 논리다. 병이 된다는 것이다. 그때부터 병이 시작한다. 이것을 우리는 알지 못하면 그 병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병들이 어떤 원인에서 오는지 절대로 풀 수가 없다. 제 아무리 뭐 뛰어난 의사가 되든 제 아무리 뛰어난 과학자가 되더라도 이, 이것을 우리는 알지 못하면 그 병이 언제부터 얼마나 긴 시간에 왔는지 얼마나 빨리 왔는지 이것을 우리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의학적으로 풀 수 없는 이런 병도 많이 있다는 거다. 여러분 단적인 예로 한번 들어보자고요. 아, 병원에 가게 되면 아무, 아무 이상도 없는데 나는 아파 죽는 거야. 그럼 그걸 의학적으로 어떻게 풀냐 이 말이야. 그런 귀신병인데. 그렇죠?
귀신, 귀신을 우리는 육부로 장기로 취급하면 안 된다. 이거 그제? 자, 그거는 그거고. 자, 좌우지간 이 오기 체질에서는 다섯 개의 기가 있는데 우리는 오장만을 되는, 오, 육부는 없다는 거다. 에너지가 없다는 것이다. 자기 혼자서만 독립적으로 에너지를 발산하고 작동을 하고 기능을 하고 이런 기능이 없다. 그래서 오장이 탈락하게 되면 우리는 죽는 거다. 그제? 그래서 이식을 하지 않으면 죽는 거야. 오장이 없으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오장을 기점으로 해서 모든 것을 우리는 풀어가게 된다. 자, 그러면 이것이 다 오기라는 것은 다섯 개가 장기가 가지고 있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에너지. 다섯 개가 장기가 가지고 있는 힘. 자, 다음에 우리는 체질을 한번 보자고요. 이제는. 자, 체질의 우리는 역사를 우리는 한번 다 보게 되게 되게 되면 우리가 사상체질이라는 것이 있다. 그제? 사상체질은 지금부터 한 사백 년 정도 넘었을 거예요. 그제? 사백 년 정도 넘어갖고 이재명 선생이 이렇게 만들기는 만드는데 말은 했는데 이 말이 얼마나 짧은 거 아나? 단 글자 이게 몇 줄밖에 없다 이 말이야. 그런데 이것이 사백 년 전의 이야기야. 그러면 이때 이재마 선생이 이야기한 논리가 뭘까? 여러분, 인간은 네 개 분류로 되어 있다고 생각했을까? 아니면 어떻게 방법에 의해서 이것이 만들어졌을까? 자, 여기는 우리가 올바로 알아야 될 것이, 이재마 선생이 한 이거는 우리가 이론적으로 푸는 것이 아니라 치료를 하다 보니까 그런 효과가 있어 갖고 이것을 구분해서 한 치료 방법일 뿐이다. 이것은 치료하는 방법일 뿐이다. 자, 처음에 어떻게? 병이 들어서 치료를 하다 보니까, 병이 들어서 치료를 하다 보니까, 자, 누구 말따나 우리 약도 있지. 자, 양에 관련되어 있는 양기가 강한 약을 주는 거하고 음기가 강한 약을 주다 보니까 사람의 치료하는 효과가 달라졌다는 것이 첫 번째 요인이에요. 자, 약을 할 때 열 나는 약과 열 안 나는 약을 줬다. 누구 말따나 인삼을 준 사람이 있고 도라지를 준 사람이 차이죠. 그 차이입니다. 자, 이것을 하니까 효과가 다르더라. 그래서 이것이 양음이라는 것이다.
자, 우리가 약을 치료할 때. 그리고 두 번째, 이재만 선생의 이야기 한 등은 어떻게, 덩치가 이렇게 큰 사람하고 염치가 왜소한 사람하고 이 대소다, 대소. 이거는 우리는 자연의 이치다. 이재만 선생은 정말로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이것을 논리를 설명한 거예요. 자, 음식이, 하나는 음식이, 약, 약이든 음식이 들어가서 이 작용하는 양음과 옳고 그른 거, 양과 음, 이런 거, 높고 낮은 거. 그 다음에 사람일 때는 덩치가 크고 작고 이것을 구분한 것이다. 그러면 이것을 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해? 우리는 태양, 태음 이거잖아. 이거는 이론이 없어요. 여기 갖고 뭐 사상체질에 의학적인 이론이 있는지 없는지 이거는 웃기는 이야기다 이 말이야. 여기 뭐 있나요? 대소. 자, 태는 클 태자다, 그제? 태자 쓴 거는 클 태다 이 말이야. 큰 거. 이거는 작을 소다 이 말이야. 큰 거에 우리는 양, 그 약을 쓰는 거. 뜨거운 약을 쓰는 거. 이거는 찬 약을 쓰는 거. 그렇게 우리 체질이 그렇다, 그제? 뜨신 거 먹게 되면 부작용이 생기고 열나고, 응? 찬 거 먹게 되면 소화가 안 돼 갖고 막 그런 거. 그 다음에 큰 태, 이것밖에 없다. 요것이 바로 우리는 이재만 선생의 주장한 그, 그것뿐이다 이 말이야. 여기에 한의학적이고 의학적이고 우리가 어? 약학적인 이런 이론은 아무것도 없어요. 자, 이것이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이 사상체질은 한의사들이 만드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이 역학하는 점쟁이가 만들었어. 이거는 그때는 역학도 아니고 이거는 <laughs> 예? 누구 말때나 점쟁이가 만드는 거야. 점쟁이가. 점쟁이가 만든 것을 우리는 역학에 자꾸 쓰다 보니까 역학하는 사람이 만들어진 거다. 그런데 지금 와서는 어떻게? 한의사 제도가 도입되면서, 한의사 제도가 도입되면서 한의학이 기반이 아직까지 부족하니까 이것이 어떻게, 이것이 어떻게 한의학이다가 이렇게 했는데 이거 갖고 무슨 한의학이냐. 이거는 의학적인 이론도 아니다 이 말이야. 내 이야기는. 이거 무슨 의학적인 이론이야. 그리고 사백 년 전에 이야기했던 거예요. 지금 사백 년이 지난 첨단의 시대에 요 이론 두 개 갖고 어? 양음, 대소 이거 가지고 우리가 인간의 체질을 연구한다는 그 자체는 이거는 무슨 이야기다 이 말이야. 말도 안 되는 논리다. 이게 무슨 논리냐 이 말이야. 자, 그런데 이것을 우리는 역학자, 점쟁이가 이야기하다 보니까 역학하는 사람은 머리가 점치는 사람보다 역학하는 사람과 공부를 더 열심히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제? 옛날부터. 그러면 막 풀어간다 이 말이야. 그런데 두 번째 딱 가다 보니까 이것이 이런 방법으로는 안 되겠다 하니까 여기서 우리는 오행체질이 등장하는 겁니다.
오행체질은 뭘까? 이 목화토금수다, 그제? 자, 오행체질에서 목화토금수가 등장하면서 어떻게? 야, 이것을 우리는 장기에 맞춰야 된다 해가지고 어떻게? 여기서 오운육기가 이것이 등장하는 거예요. 왜? 자, 여기 오, 그 뭐고, 인간의 그거는 어떻게? 오장육부를 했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오장육부야. 자, 우리가 사상체질에서 이것이 아니라 했기에 오행체질 다섯 개니까 등장을 시켜 가지고 이것의 이론을 오운육기와 접목을 한 거야. 여섯 개, 오장육부와. 이것이 오운육기다 이 말이야. 그러면 오행체질과 오운육기의 차이는 이, 이 여섯 개 이게 있다는 것밖에 없다. 똑같은 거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오행체질을 하려고 하면 목화토금수 이게 맞아야 되잖아. 그죠? 맞아야 된다 이 말이야. 이론에 맞아야 되겠지. 자, 이것이 우리는 아니다 보니까 한의학에서는 오행체질 이거 쓰겠나? 부정한다 이 말이야. 사주를 믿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뭐 한 내 보니까 한 사십 퍼센트는 이 사주를 믿게 되는 것이고 육십 퍼센트는 아니라고 주장을 하게 되는데, 이 사상체질을 나눠, 사상체질은 뭔가 이것이 있는 것 같이 보인다 이 말이야. 이? 뭐가 위가 어떻고 위가 크고 뭐가 어떻고 이사고 일산이. 근데 오행체질은 이거 사주 갖고 푸니 이거는 아니다고 이제 인정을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사상체질이 지금 원광대에서는, 원광대 한의학에서는 이 사상체질을 집중적으로 연구를 많이 하겠지. 그런데 옛날에 태고 때의 이 이제마 선생이 한 사상체질과는 차원이 완전히 다른 쪽으로 흘러가 버렸어요. 자, 이제마 선생은 여기까지 해놨는데 이것이 저 삼천포까지 가버린 거야, 이 사상체질이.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경희대학교 가게 되게 되면 어떻게 이 체질 안 해요. 여기 가게 되면 우리는 세 번째 어떻게 이 팔체질이라는 걸 한다. 그죠? 맞나? 팔체질 들어봤나? 자, 이것도 정말로 여러분들은 꼬약한, 꼬약한 거다. 논리가 맞는지 한번 보자. 이거는 이거와 이것이 완전히 짬뽕이다. 짬뽕. 한번 볼까? 자, 여기서 어, 사상체질에서 네 개, 네 개가 있는데 요거 가지고는 답이 없으니 여기에 곱하기 이 해가지고 여덟 개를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이름을 붙이다 보니까 붙일 게 없으니 여기서 도입해 온 거라. 오행체질에서. 자, 오행체질에서 보게 되면 화, 이 태양이니까, 자, 우리가 여러분들이 항상 나무, 목화토금수 하게 되면 하, 나무가 어떻고 이렇게 됐는데 하늘에 떠 있는 해는 인간이 직접하고 붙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것만 싹 빼붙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이 여덟 개가 어떻게 목 플러스 마이너스, 수 플러스 마이너스, 토 플러스 마이너스, 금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잖아. 이거나 이거나 뭐 다를 게 뭐 있나 이 말이야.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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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를 게 하나도 없다. 전부 다 플러스 마이너스는 어? 그치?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자기들은 어떻게 팔체질을 이야기했지만 실질적으로 여기서 온 거야. 여기서 오는데 이거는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는 거, 해는 어떻게, 화는 어떻게 떨어져 있으니, 하늘 공중에 있으니 이거 빼보고 이거 갖고 풀어난 거야. 이게 무슨 논리가 되겠나? 이거는 정말로 이 아무리 우리가 공부 좀 한 사람 같으면 이 논리들이 실질적으로 근본이 하나도 정말 하나도 없는 논리들이야. 이론이. 아, 저거는 뭐 맞고 막 그거는 문제가 아니고 이론적, 우리는 내가 뭐 의사의 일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이론적으로는 이 논리에 너무 안 맞는 논리다. 그래서 제목도 어떻게 여기에 목양, 목음, 수양, 수음, 토양, 토음, 금양, 금음 이런 체질을 딱 만들려는 거야. 이거는 논리에 안 맞는 거야. 이거 이거는 뭐 오행체질은 뭐 다를 거 뭐 있노? 똑같은 거지. 오육기 오장육부 갖다 오행체질이 오장육부 갖다 붙여 갖고 지 마음대로 해석한 거 맞아. 점쟁이 책이지 그게는. 자, 이거는 어떻게 아무것도 없다 이 말이야. 이거는 이제 솔직히 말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밖에 없어요. 자, 덩치 큰 사람 작은 사람 약 주니까 어떻게 더운 약이 잘 받는 사람, 찬 약이 열나는 약이 잘 받는 사람, 열나는 약을 음, 먹으면 안 되는 사람, 이 두 개밖에 없다 이 말이야. 이것은 이론적으로 뭔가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이 정말로 하나도 없다. 자, 이것을 우리는 완전히 모르는 사람인데 호도하는 거야, 호도. 어? 오장육부도 없는데 오장육부를 해갖고 뭐, 지 마음대로 돼, 말이야. 그러니까 이 얼쑥한 국민들은 얼마나 이거 당하고 있는 거야. 그 병원 가봐야 아무 답도 없는 거. 좀 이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